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 이번 영상 시간에는 범해, 범해운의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원숭이띠 분들은 임인년 해운 범해에 들어오는 삼재입니다. 이 들어오는 삼재인 만큼 음, 조금 많이 힘들 수 있는 분들이 또 원숭이띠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손발이 움직이는 반면 조금 힘들어지고 정신적으로도 좀 고통을 받을 수가 있고, 자칫 잘못하면 이분들 역시 건강으로도 많이 안 좋게끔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안 좋은 건강, 어, 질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 질병이 또 호전이 된다기보다는 좀 더 안 좋게끔 발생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올해 임인년 해운에는 어, 동서남북 문이 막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좀 더 체크를 잘 하시고 관리를 잘 하시고, 이분들 역시도 또 조상 가물이라든지 신의 가물이라든지 삼재편란의 액운액사를 겪을 수 있는 분들이 원숭이띠 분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이분들은 임인년 해운에는 분명히 조상을 좀 풀고 가신다라든지 삼재팔란 액운액사란 분명히 풀고 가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임인년 해운에는 조금이라도 내가 움직이는 방, 움직이는 방향으로 흘러갈 적에 안정적으로 흘러간든지 활동 범위가 조금 넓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원숭이띠 분들이 오히려 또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능력 발휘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잘 빌고 공을 들인다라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어, 원숭이띠 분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사건 사고들이 많이 터지는 걸로 보이고, 한 가지가 해결이 되면 또 한 가지가 터지고 두 가지가 해결이 되면 두 가지가 또 낭패를 볼 수 있는 분들입니다. 어, 원숭이띠 분들은 음, 자기가 지금까지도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르지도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획표를 잘 잡으시고 이동 변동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부동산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 매매를 하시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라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사업장을 넓힌다든지 사업 확장을 한다, 신축 개축, 또 누군가 동업을 하신다라면 절대 하시면 안 될 거고요. 지금 사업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오히려 조금 축소를 하신다든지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문서를 잡는다든지 매매를 한다, 부동산을 잡는다, 같이 동업을 한다라면 분명히 이분들은 관재송사에 분명히 휘말리고 해결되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짝 긴장을 하시고 정신을, 정신을 바짝 차리하셔야지만이 임인년 해운에를 잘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임인년 해운에는 오히려 원숭이띠 분들이 덕이 된다기보다는 또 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자기 스스로 노력하고 정진을 하시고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를 하셔야지만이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삼재팔란 액운 액살이 어, 비치지 않게끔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하시고 어, 모든 운에서는 운 흐름이 막히는 운이기 때문에 제자리만 잘 지켜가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건강 부분에도 체크를 잘 하시고 어, 뇌졸중이라든지 중풍, 어, 이 신경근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체크를 하시고 건강 체크만 잘 하신다라면 어, 괜찮을 것 같은, 같습니다. 또한 송사라든지 십일 구설이 간간히 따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비책을 하신다든지 방책을 하신다든지 풀어가신다라면 임인년은 조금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잘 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을 주시고요. 원숭이띠 분들은 필히 삼재팔란 액운을 많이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음, 의논해 보시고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